대열에서 합류하다라는 표현. 그러니까 브레인스토밍 그 문장에서 보면은 뭐 2020년까지 해당 업계 세계 5위 요 문장 있었잖아요. 어떤 표현이냐면요. Join the ranks라는 표현입니다. 뒤에 이제 어떠어떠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할 때에는 of 붙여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시면 돼요. 어떠한 rank가 계급 혹은 이제 어떤 그룹 같은 걸 의미하게 되거든요. 그쵸? 우리 뭐 rank 순위 매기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럴 때에 그 rank에 join하다, 합류하다. 다시 말해서 어떤 어떠한 대열에 합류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표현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보시면요. The CEO has proclaimed a vision for undertaking mergers and acquisitions in the U.S. to join the ranks of the global top 5 industry leaders by 2020. 굉장히 야심찬 모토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 대표가 어떤 비전을 proclaim, 천명했대요. 어떤 비전을 천명을 했냐면요. 미국 내에서 M&A를 단행하겠다라는 거기에 대한 비전을 천명했는데 그 목적은 뭐죠? 바로 2020년도까지 전 세계 해당 업계에서 업계 최고 5대 그룹에 들어가겠다. 그 대열에 반열에 서겠다라는 그 목적을 가지고 이러한 비전을 천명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런 경우에 join the ranks of 하고 이제 그 해당하는 업계의 뭐 선두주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이 뒤에 나온다라는 것을 항상 이렇게 눈에 좀 발라두시면 될 것 같아요. The global top 5 industry leaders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되는 표현도 좀 살펴봐야 되겠죠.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전략상에서 전략을 논의하면서 이야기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대열에서 낙오하다에 해당하는 표현, 가장 대표적인 표현이 바로 fall behind라는 표현입니다. 어디에서? 뒤처지는 거죠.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활용해 보시면요. They will fall behind their competitors if they don't start to digitalize their workflow right away. 그들은 경쟁자들에 비해서, 경쟁사들에 비해서, 경쟁사들과의 어떤 경쟁에서 대열에서 낙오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업무 흐름을 전산화, 그러니까 디지털화 하는 그 시작을 하지 않으면, 즉시 그렇게 시작하지 않으면 경쟁에서 낙오하게 될 거예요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업무 흐름이라는 표현 굉장히 간단하게 workflow라고 풀어냈습니다. 자, 이거를 전산화하다 digitalize 이렇게 동사적으로 풀어내시면 된다라는 것도 같이 챙겨두시면 되겠어요.